10월의 첫 주말인 2일 토요일, 하늘이 맑게 드러난 가운데 큰 일교차를 주의해야겠어요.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하지만 늦더위를 보여요. 오늘 한낮에는 자외선과 오존만 주의한다면 야외 활동하시기에 무리가 없는 날씨를 보였어요. 요즘 주변 사람들과 자주 나누는 대화는 그냥 생뚱맞게 맞았다고 해요. 백신 주사를 맞았느냐, 맞지 않았느냐 하는 질문인데 모두가 알아들어요. 예전에 동네 어르신들이 밤새 안녕하셨는지 식사는 하셨는지 묻는 것과 비슷한 것 같아요. 코로나 시대의 안부를 주고받는 흔한 인사말이 이렇게 달라지고 있어요. 여러 사람을 만나는 직업이라 6월에 잔여 백신인 얀센을 맞고는 여유가 있어요. 백신을 맞았다는 사람에게는 무슨 종류로 맞았는지 자연스럽게 묻게 되고 어디 아픈 곳이나 후유증은 없었는지 살피게 되어요. 한 차 접종하고 아직 두 차 접종을 기다리는 사람들도 있어요. 개인 사정으로 아직 안 맞은 사람에게는 괜찮은지 물어보면 자연스럽게 경험자인 나에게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백신 맞아도 전혀 이상이 없는지 다시 묻게 되어요. 나는 아무런 느낌도 없었어요. 직원들이 하루 휴가를 내고 백신 주사를 맞으러 가면 으레 아프지 말고 잘 맞고 오라고 격려를 하게 되어요. 언제부터인지 나도 모르게 유난스러운 목소리로 응원하는 것 같아요. 접종을 마치고 출근하는 직원들에게는 한 차보다 두 차가 더 힘들다는데 괜찮은지 다시 묻게 되어요. 왼쪽 어깨에 어릴 적 맞은 불주사 흔적이 있지만 언제 어떻게 맞았는지 기억이 없는데 이와 비슷한지 묻게 되어요. 하루 확진자 숫자에 집중하고 특히나 부산에서는 몇 명 발병했는지 찾게 되어요. 취미 생활인 테니스를 못 할까봐 조마조마하게 지켜보고 있어요. 백신 접종률이 한 차 기준 70%를 넘고 위드 코로나와 단계적 일상 회복이라는 언론 브리핑을 보면서 취미 생활은 계속할 수 있을 것 같아 다행이에요. 어쨌든 하나하나 정상을 찾아간다는 느낌에 조금만 더 참으며 예전과 같은 일상 회복을 기대하고 있어요. 지난 2년 가까이 마스크로 얼굴을 가리면서 일상을 보내고 있는데 조금씩 희망이라도 있으니 오늘도 마스크를 쓰게 되어요. 누군가는 이런저런 이유로 백신을 맞지 않고 있거나 아직도 걱정하는 시선으로 백신을 바라보는 사람도 있어요. 무엇보다 정상적인 일상생활을 하지 못한다는 것이 힘들어요. 코로나로 힘든 지금보다 나은 세상에서 즐기는 일상이 빨리 오기를 바라고 있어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